유대인들은 뭐 식사할 때 젓가락을 사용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손으로 음식을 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손을 씻고 음식을 먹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 제자들 중에 이 유대인의 이 결례를 따라, 따르지 않고 그냥 그 손을 씻지 않고 음식을 이제 먹었습니다. 이 모습을 보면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 그 당시에 종교 지도자들 그룹입니다. 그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께 직접 비판하지 않고 어떻게 당신의 제자들이 이 음식을 손으로 먹는데 손을 씻고 먹어야지 어떻게 손을 씻지 않고 먹음으로 장로들의 유전을 범합니까? 이렇게 공격을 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살라고 십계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근데 이 십계명의 말씀을 해석해 놓은 것이, 그리고 또 구체적으로 율례와 법도를 기록한 것이 레위기서의 말씀입니다. 그런데 이제 유대인들이 이 말씀대로 살도록 하기 위해서 많은 법칙을 만들어 놨습니다. 십계명을 따라서 이렇게 살아야 된다. 그리고 이 결례에 대해서도 구체적으로 세세하게 이렇게 기록해 놔서 그것을 미시나라 그럽니다. 오랜 세월에 걸쳐서 이렇게 기록했는데 이것이 이 하나님 말씀, 계명을 지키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돕기 위해서 만든 법칙들인데 굉장히 사람들을 번거롭게 했습니다. 힘들게 하기도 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라. 이 계명의 말씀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생활 속에서 지켜야 될 법칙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예를 들면은 거울을 보면 안 된답니다. 거울을. 거울을 보지 마라. 거울을 보면 머리에 새치가 생기면 뽑게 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일을 하게 되니까, 머리털을 뽑는 일을 하게 되니까 아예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키려면 거울을 보지 않아야 된다. 거울을 보고 이팔에 고춧가루가 끼인 게 그거 이제 끄집어내면 일을 하는 것이 되니까, 그러니까 안식일을 지키려면 아예 거울을 보지 마라. 이런 이제 법칙을 쭉 만들어 놨습니다. 그 얼마나 이걸 지키려면 힘이 들겠습니까? 불합리한 것도 참 많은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이렇게 하신 말씀입니다. 손을 씻고 깨끗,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라 사람의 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니까 예수님의 제자들도 잘 이해를 못했습니다. 그래서 다시 질문한 겁니다. 예수님, 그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하니까 사람이 먹는 음식이 더러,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다. 속에서 나오는 것, 인간 속에 내면에 있는 죄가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예수님이 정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리새인들도 사랑하셨습니다. 바리새인 중에 바리새인 이 사울이 교만하게 다닐 때에 기어이 그를 다메섹 도상까지 쫓아가셔서 그를 회심시키지 않습니까? 예수님이 바리새인은 미워할, 예수님 미워한 대상은 없습니다. 바리새인들도 사랑하셨습니다. 한 청년이 말입니다. 내가 계명을 다 지켰습니다. 원래 계명을 지켜보면 못 지킵니다. 나는 죄인입니다. 이 고백이 돼야 되는데 다 지켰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를 사랑하사 그랬습니다. 그렇게 노력하는 그 모습을 하나님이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면서 진짜 온전하게 되려면 네 재산의 절반을 다 가난한 자들에게 나누어 주고 나를 쫓아라. 이렇게 하시는데 그 모든 말씀의 동기는 사랑이었습니다. 지도자들도 다 죄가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음식 먹기 전에 손 씻고 결례를 다 지키고 미시나 그거 다 지킨다고 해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 내면이 깨끗해져야 진짜 깨끗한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태조 이시조선 태조 이성계 아닙니까? 예, 전해 내려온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번은 말입니다. 이제 나라를 세우고 안정되었을 때 정말 고생을 많이 했기 때문에 왕비와 그리고 이지란, 이지란 세 명이 같이 이제 술을 마시면서 한 정자에서 위로해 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위로하다가 수고했다 하다가 흉금을 다 틀자. 마음속에 있는 얘기를 한번 해보자. 옆에 있는 이 뽕나무가 증인이다. 네가 진짜 말을 하면 뽕나무가 흔들릴 것이고 거짓말하면 뽕나무가 꼼짝도 안 할 것이다 하면서 왕이 처음 얘기하는 거예요. 나는 이제 왕이라 부족한 것이 없다. 그래도 신하들 중에 내인데 올 때 두툼한 것을 갖고 오는 신하가 예뻐 보이더라. 이래 얘기한 거예요. 그 말을 듣고 뽕나무가 심히 흔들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속에 있는 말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이지란, 예, 퉁도란이라 그럽니까? 원래 여진족이었는데 어, 이씨조선 개국의 일 등 공신입니다. 폐하, 제 위에는 폐하밖에 없고 내 밑에는 억조창생이 따르고 있지만 그래도 제가 한 번은 왕이 왕노릇을 해보고 싶습니다. 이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뽕나무가 심히 흔들리는 거예요. <laughs> 근데 왕비가 말을 못하는 거예요. 얼굴만 붉히고 그냥 막 못하니까 왕도 긴장하고 이지란도 긴장하고 뽕나무도 긴장하는 거야. 그러니까 얼굴 붉히고 있다가 모기만한 소리로, 기 들어가는 소리로, 신하 중에 젊고 잘생긴 남자가 있으면 왠지 모르게 제 마음이 끌립니다. 그러니까 뽕나무가 심히 흔들리다가 아예 쓰러져 버렸다. <laughs> 지도자들도 내면에 다 잡은 것 같아도 여전히 권력욕이 있고 정욕이 있고 탐욕이 있고 무력이 있다는 겁니다. 인간에게는 다 죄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공격적으로 나오는 바리새인들에게 자기들은 다 지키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깨끗하고 생각하는 깨끗하다고 생각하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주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겉에 겉, 겉모습 깨끗한 것은 진짜 깨끗한 것이 아니다. 내면이 깨끗해야 깨끗한 것이다 하면서 바리새인들에게 깨닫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인간과 인간 사이에 주신 계명이 오 계명부터 십 계명 아닙니까? 오 계명. 오 계명이 뭡니까? 부모를 공경하라는 계명입니다. 근데 이 부모를 공경하라는 이 계명, 이것을 고르반, 하나님께 드린 바가 되었다 하면 부모에게 불효를 해도 괜찮은 것이, 이렇게 전통을 만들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 바친다는 것을 핑계로 부모를 소홀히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 제오 계명을 어기는 겁니다. 제육 계명이 뭡니까? 살인하지 마라. 살인에 살인하는 거, 교만한 거, 비방하는 거, 이전 번역에는 뭐 눈을 홀기는 거, 육체적인 살인뿐 아니라 속으로 미워하는 거, 비판하고 비난하고 비방하고 눈을 홀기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거, 이거 미워하는 것도 다 살인이다. 그러니까 뭐 사람 안 죽인다고 해서 나는 육계명을 지켰다 그게 아니고 속으로 남을 미워하면, 정죄하면 그러면 제육 계명을 어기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제칠 계명 간음하지 마라. 간음, 간음, 음란, 음탕 쭉 나와 있습니다. 이런 음란의 죄, 칠 계명을 어기는 것입니다. 팔 계명이 뭡니까? 도둑질하지 마라. 도둑질에 대해서 나오고, 제구 계명 거짓 증거하지 마라. 속이는. 십 계명 탐욕, 탐심. 자, 이런 죄를 쭉 열거하면서 사람 속에 있는 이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다. 왜 이런 말씀을 하겠습니까? 이것은 바리새인들을 정죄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바리새인 같은 정말 하나님 말씀을 지켜보려고 애를 쓰는 사람도 다 못 지킨다는 걸 깨닫고 나는 죄인입니다. 이렇게 죄와 허물을 깨닫도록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오 계명부터 십 계명까지 쭉 이것을 적용하면서 말씀을 주고 계시는 겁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의 은혜를 사모해서 이 금요기도에 참석했습니다. 하지만 저와 여러분도 근본적으로 죄인이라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죄인이면 어떻게 하면 됩니까? 죄인임을 인정하는 거예요. 주님, 믿음으로 살려고 애를 쓰지만 그래도 죄인입니다. 살면서 죄와 허물이 있습니다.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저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러면서 주여, 이곳을 지나소서. 이곳을 덮으소서. 무엇으로 덮습니까? 보혈로 덮어주십시오. 저는 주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이로소이다. 주여, 오셔서 보혈의 피로 심령을 덮어주십시오. 어루만져 주십시오. 보혈로 깨끗하게 씻어 주십시오. 그리고 죄인임을 자복하고 죄인임을 인정하고 주님의 임재를 바라보게 될 때에 주님 이곳에 오셔서 보혈의 피로 우리를 덮어주실 때에 그때 보혈의 피로 우리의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씻어지는 것입니다. 불이 임하여 불로 우리의 죄와 허물을 태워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면 깨끗하여지는 것입니다. 그러면 회복이 일어납니다. 예배가 회복됩니다. 소망이 회복됩니다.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되어집니다. 기도가 깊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깊어지게 되는 것입니다. 모든 것이 회복되어지는 것입니다. 바리새인은 스스로 잘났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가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죄와 허물이 조금만 보이면 그들을 공격하고 자기들은 의로운 채 그렇게 했지만 그들도 똑같은 죄인이었습니다. 주님의 용서가 필요한 죄인들이었습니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도 저희는 주님 앞에 설 때 주여 죄인으로서이다. 보혈의 피로 덮어주십시오. 그리고 요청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이 깨끗하게 씻김을 받는 그런 밤이 되기를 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전통에 대해서 주님께서 말씀, 말씀하시는데 전통보다 더 귀한 것은 성령의 기름 부으심입니다. 전통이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전통은 이 신앙생활 함에 있어서 위로부터 내려오는 이 전통, 장로들의 이 전통이라 유전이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것은 신앙생활 하게 될 때 우리를 이단으로부터 지켜줍니다. 탈선하지 않게 하는 것이. 그래서 전통이 좋은 면이 있습니다. 탈선하지 않는다는 것이, 이단에 빠지지 않는다는 것. 그러나 전통은 옛것입니다. 재미없습니다. 고리타분합니다. 힘이 없습니다. 역동적이지 못합니다. 창조적이지 못합니다. 그래서 계명을 지킨다고 이렇게 막 말하는 사람들 보면 깨끗한 것 같은데 능력은 없는 거예요. 무능한 겁니다. 예수님 말씀합니다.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됩니다. 옛 것으로는 이단에 빠지지 않는 신앙생활 최소한 지킬 것을 지키는 이런 은혜는 있지만, 그러나 이 험한 세상을 역동적으로 헤쳐나갈 수 있는 힘은 위에서부터 부어지는 능력이 임해야 되는 겁니다. 성령의 권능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계속 바리새인들이 와서 왜 제자들은 하지 않, 하지 않아야 될 일을 합니까? 금식해야 되는데 왜 금식하지 않습니까? 왜 안식일에 하지 않아야 될 일을 하고 있습니까? 왜 손을 씻지 않습니까? 계속 전통을 갖고 공격에 들어오는데 주님 말씀 뭡니까? 그거는 다 낡은 것이다. 좋은 부분도 있지만 그러나 새 술은 새 부대에 담아야 된다.
성령의 역사를 말씀하는 겁니다. 성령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성령의 불이 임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야 우리가 역동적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도 에베소에 와서 에베소 교인들에게 도전을 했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교회 다니는 사람 중에 잠들어 있는 사람들이 있기 때문에 그들의 잠을 깨운 것입니다. 천지를, 천지를 모르고 잔다 이런 말이 있지 않습니까? 아빠가 맛있는 거 사왔는데 잠들어 있으면 모릅니다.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데 교회 안에서 성령의 역사가 막 일어나고 있는데 잠들어 있는 사람은 모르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내가 불을 땅에 던지러 왔는데 이 불이 붙지 않으니 내가 얼마나 답답하겠는가, 그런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제자들과 예수님 엇박자였습니다. 예수님 하시는 말씀을 알아듣지를 못하는. 예수님은 동쪽으로 가기를 원하는데 그들은 서쪽으로 가라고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왜? 영적으로 지금 잠들어 있기 때문에. 깨어나셔야 합니다. 성령의 권능을 받으셔야 됩니다. 오순절 성령을 받았을 때 그때 예수님 마음을 비로소 이해하게 된 겁니다. 예수님의 소원이 뭔지, 예수님이 정말 제자들에게 바란 것이 무엇인지 그제서야 알게 된 것입니다. 성령 받아야 합니다. 성령 받지 아니하고 그냥 전통에 매여서 습관을 따라서 신앙생활을 하면 여러분 힘이 없는 신앙생활 하게 되는 겁니다. 이 험한 세상 헤쳐나갈 힘이 위에서부터 부어져야 되는데 성령 충만 받으면 됩니다. 성령의 불을 받으셔야 됩니다. 성령의 기름 부으심을 받으셔야 됩니다. 주님의 마음입니다. 제자들에게도 따르는 모든 성도들에게, 바리새인들에게도 깨닫고 보혈의 피로 덮여서 깨끗해지고 그 위에 성령을 받아서 능력 있는 역동적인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은 정말 원하셨습니다. 그럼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보혈의 피로 덮여져서 깨끗해지는 것과 성령의 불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 이 밤에 금요일에 나오신 저와 여러분이 성령의 불로 충만을 받으셔서 정말 하나님 나라의 일꾼으로, 역동적인 일꾼으로, 주인공으로 그렇게 주님을 섬기는 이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한번 기도하겠습니다.